밴쿠버 대표 여름 축제인 혼다 셀러브레이션 오브 라이트가 올해로 33회를 맞아 사상 처음으로 참가팀 전원을 캐나다 국내팀으로 구성한다. 행사 조직위원회는 8일, 2025년 대회가 오는 7월 19일, 23일, 26일 잉글리시 베이에서 개최되며 유콘, 퀘벡, 노바스코샤 등 세계주 준주 대표 불꽃팀이 참가한다고 밝혔다. 기존에는 매년 세계 각국의 국가대표팀을 초청해 국제 경쟁을 펼쳐왔으나 올해는 캐나다 애국심 고취와 변화된 국제정세를 반영해 국내팀으로만 구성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전환했다. 마이클 맥나이트 공동조직위원장은 최근 몇 달은 캐나다에 있어 도전적인 시기였다며 이번 대회는 캐나다의 긍정적인 가치와 지역적 다양성을 함께 기념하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